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손흥민 선수가 자신의 토트넘 핫스퍼에서의 커리어를 시작한 이래 가장 부진한 시즌을 보내면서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고, 현재 토트넘 핫스퍼의 현지 팬들로부터 손흥민 선수를 주전 라인업에서 제외시켜야 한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토트넘 핫스퍼의 한 거대 팬 사이트에서는 손흥민 선수에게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다시 일어서자는 감동적인 메시지를 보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올 시즌 페이스는 그야말로 심각한 상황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천십오 년 토트넘 핫스퍼에 데뷔한 이후 극심한 부진에 빠졌던 일 년차 시즌을 제외하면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육 년 연속으로 프리미어리그에서 두 자릿수 득점을 넘기지 못한 시즌이 단 한 번도 없었고, 지난 시즌에는 스물세 골을 터뜨리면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타이틀을 석권했었는데요. 하지만 올 시즌 들어 손흥민 선수는 프리미어리그 열아홉 경기에서 네 골에 그치는 등 정말 심각한 부진에 빠져있는 상황이고, 활약 자체가 상당히 부진한 것이 어느 정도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팀에서는 계속해서 선발 라인업을 꿰차고 있고, 바로 이 부분이 토트넘 핫스퍼 현지 팬들에게 다소 안 좋게 보이고 있고 선발 라인업에서 손흥민 선수를 빼야 한다는 주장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구독자 십칠만 명을 보유한 토트넘 핫스퍼의 대형 팬페이지 스퍼스 익스프레스에서는 손흥민 선수에게 그동안의 헌신에 대한 감사의 메시지를 보냈고, 손흥민 선수를 전적으로 응원하고 지지하는 감동적인 포스트를 작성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에게 감사의 말을 전한다. 누누 산투 감독이 임명되고 토트넘 핫스퍼 길을 잃는 것처럼 보였을 때 손흥민은 재계약을 체결하여 팀을 포기하지 않기로 결정했다. 그리고 손흥민은 재계약으로 토트넘의 충성심을 보여줬다. 이제는 팬들이 손흥민을 포기하지 말고 지켜주자. 우리는 항상 너와 함께야 소니 라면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손흥민 선수에 대해 공개적으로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면서 손흥민 선수를 지지하는 메시지를 보냈는데요. 확실히 손흥민 선수는 누누 산투 감독 시절 맨체스터 시티와의 이적설이 났던 해리케인 선수가 완전히 폼이 하락하면서 팀 전체가 위기에 빠졌을 때 시즌 초반 맨체스터 시티전 결승골 등 케인 선수가 완전히 나락으로 빠진 사이 팀을 지켜냈던 영웅이었기 때문에 그때의 손흥민 선수의 헌신에 대해 감사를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최근 토트넘 핫스퍼 팬들 사이에서 손흥민 선수에 대한 분위기는 다소 다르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는 것이 사실인데, 이번 스퍼스 익스프레스의 게시글에 대한 토트넘 핫스퍼 현지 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백 퍼센트 동의해. 어떤 팬들은 너무 변덕스러워. 그는 틀림없이 돌아올 것이고 난 이를 의심하지 않을 거야. 우리 모두는 그를 지지한다. 이것은 사실이다. 또한 그것은 여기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비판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지도 않아. 우리는 선수들을 dropping시키는 것에 익숙해질 필요가 있어. 그것은 정말로 부정적인 의미가 아니야. 지난번에 우리가 그렇게 했을 때 소니는 벤치에서 나와 해트트릭을 작렬시켰어. 그가 무엇보다 자신의 폼을 되찾기를 바라지만 몇 경기 동안은 그가 선발 베스트 십일에서 빠지는 것이 그에게 오히려 좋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우리는 그를 포기하지 않고 있지만 이건 모두 경기 내용과 결과에서 나온 주장이야. 만약 경기력이 좋지 못하다면 벤치에 앉아야 한다. 그것은 소니를 다시 터트리는 것으로 이끌지도 몰라.
그를 지지하는 것은 별개의 일이야. 모든 게임에서 그와 경기하기로 한 그 결정을 지지하는 것은 또 다른 것이야. 우리 모두는 그가 최고로 돌아오길 원하지만 벤치에서 그를 기용하길 원한다. 이전에 그렇게 했을 때도 그는 놀라운 활약을 펼쳤어. 그것은 매우 사실이고 나는 이 의견에 백 퍼센트 동의한다. 위에서 말했듯이 경쟁은 최고 수준의 선수들에게는 필수적이다. 단주마를 데려와서 소니가 다시 최고로 돌아갈 거야. 난 손흥민을 사랑하고 그가 골을 넣길 원해. 그래서 나는 그가 다음 경기를 위해 벤치에서 나오는 것이 낫다고 생각해. 때때로 그는 이 나쁜 상태를 끝내기 위해 휴식이 필요하다. 난 절대 손흥민을 팔 수 없을 것이지만 우리는 손흥민의 후계자를 찾아야 한다. 등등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이 손흥민 선수를 응원하는 취지에는 동의했지만 벤치로 가야 한다는 주장에는 이견이 딱히 없었고 손흥민 선수가 휴식을 통해 폼을 되찾기를 바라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확실히 손흥민 선수의 부진은 전술적인 문제도 크지만 부상을 달고도 계속해서 경기를 나오는 등 그동안 워낙에 많은 경기를 소화해온 손흥민 선수가 이번에 한번 빠지는 것도 사실 체력 관리에 있어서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사에서도 나와 있듯이 레스터시티와의 경기에서 벤치로 밀려났던 손흥민 선수가 해트트릭을 작렬시키면서 조커로서도 파괴력을 가질 수 있는 선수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해냈었기 때문에 그동안 고전을 면치 못했던 손흥민 선수가 후반전에 들어온다면 선발로 나오는 것보다 오히려 새로운 느낌으로 경기를 다시 시작하는 만큼 반전의 기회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과연 손흥민 선수와 히샬리송 선수, 이 두 선수 중 주전 자리를 차지하게 될 선수는 누가 될까요? 앞으로의 경기를 기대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